네, 안녕하세요. 원쯔입니다. 오늘은 신캐 베지터 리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 좀 기대가 돼요. 일단 제가 텍스트를 쭉 리뷰하기 전에 앞서 읽어봤는데 사실 이 게임은 탱커가 새로 나, 살아남기가 좀 힘든 게임입니다. 왜냐면 라이징이라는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아무리 탱킹이 좋다고 한들 라이징 맞으면 죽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탱킹만 좋아서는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플러스 알파가 있어야 되는데 이 녀석은 읽어보니까 좀 플러스 알파가 조금은 기대되는 녀석입니다. 일단은 좀 전체적으로 알려 좀 리뷰를 해드리면 일단 변신형 캐릭터예요. 근데 변신 조건이 뭐냐? 피가 오십 퍼센트 이하가 되면 변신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좋아요. 그 피가 오십 퍼센트가 딱 되잖아요. 상대 기력이 영이 되고 모든 카드가 없어집니다. 바꿔 말하면 일단 얘는 한 번에 초반에 맞아 죽는 일은 없어요. 일단은 변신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거. 근데 문제가 뭐냐? 아, 문제가 아니라 장점이 뭐냐? 변신을 할 때 피가 무려 오십 퍼센트나 회복을 합니다. 거의 아마 브레이크, 브레이크 아닌 이상 거의 이렇게 높은 회복률은 아마 최초일 거예요. 그죠? 그래서 한마디로 초반에 그냥 디립다 맞아주고 오십 퍼센트 밑으로 깎인 다음에 상대 공격 거기서 끝내주고 변신을 하면 거의 풀피에 가깝게 다시 게임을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어, 특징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변신 전이나 변신 후나 뭐가 좋냐? <laughs> 일단 댐증 수치가 상당히 높아요. 구십 퍼센트 플러스 댐감이 <clears throat> 오십 퍼센트나 됩니다. 탱커라서 스탯이 방어형이 좀 높은 편인데 댐감이 오십 퍼센트나 된다는 거. 그 다음에 그 등장시, 등장시 일정 카운트긴 하지만 추가 댐증과 추가 댐감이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단단하면서도 딜이 좀 준수할 것 같은, 어, 성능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가장 좀 매력적이라고 느끼는 거는 아츠 카드 속업 일 단계 이거예요. 해제 불가로. 변신 전에는 없는데 변신하면 그게 생깁니다. 예. 변신하면은 아츠 속업이 붙는데 이게 저는 상당히 매력적으로 느껴져요. 왜냐면 어차피 탱커기 때문에 얘는 그냥 댐증 수치가 높든 댐감 수치가 높든 그냥 거기서 끝날 수 있는데, 어, 이게 뭐냐면 어딨냐? 어, 여기 맞을 때 상대의 기력을 감소시키거든요. 그러면서 자기 댐증은 올라갑니다. 십오 카운트 동안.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 상대 공격을 좀 끊어주기 좋으면서 맞으면, 어, 댐증 버프를 받은 상태로 아츠 속업이 있어서 그냥 순식간에 극딜을 좀 넣, 넣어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와요, 사실. <coughs> 그래서 사실 좀 많이 기대가 된다는 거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 얘가 파란색 사이어인입니다. 이 게임은 파란색 사이어인이면 젠버프 받기가 아주 좋아요. 어, 물론 보보보 때문에 조금 많이 가려지긴 했는데 파란색 사이어인이, 사이어인이 그 정통적인 젠버프 강호입니다. <laughs> 강호. 그래서 이 녀석은 젠버프 주기 아주 좋다라는 거. 그래서 어느 정도 일정 수준의 어떤, 그러니까 좀 어 괜찮은데? 쓸만한데? 이 정도 성능으로만 나와도 젠버프를 주면은 상당히 괜찮을 성능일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보여드릴 덱은 이 덱입니다. 젠버프를 두 개 챙겼죠, 두 개. 이랬는데도 좀 성능이 좀 갸우뚱한다? 이거는 쓰레기입니다. 솔직히 쓰레기. 젠버프를 두 개나 <laughs> 챙겨줬는데 어 성능이 갸우뚱하다? 쓰레기예요. 근데 만약에 어 이렇게, 이렇게 두 개나 받았을 때 오 괜찮은데? 상당한데? 라는 느낌 나오면 이 녀석은 괜찮은 녀석인 겁니다. 네, 아시겠죠? 그다음 나머지 멤버로는 일단 그 파란색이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게임은 라이징이라는 시스템 맞으면 탱커고 나발이고 없어요. 브레이크나 버티기 없으면 그냥 끝납니다. 그래서 상대의 라이징을 좀 견제해주기 위해서 지렌을 하나 좀 넣어줘 봤고요. 어, 녹불배 넣어준 이유는 약간 텍스트상으로 봤을 때는 녹불배 같은 느낌일 것 같아요. 탱킹이 상당히 좋으면서 딜도 꽤 준수한 느낌의 녹불배 느낌이 들고, 특히나 요 녀석이 필살기가 좀 굉장할 것으로 예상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댐증 수치도 높은데 필살기를 쓰면 사격 암호면서 추가로 삼십 퍼센트가 더 붙어요. 그래서 상당히 좀 필살기 하나만큼은 좀 우와 소리 나올 것 같아서 약간 녹불배랑 비슷한 느낌일 것 같아서 한번 녹불배를 한번 넣어봤습니다. 어, 지금부터 바로 PVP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뭐 지티의 어, 베지터 <laughs> 신캐, 신캐 베지터 리뷰 영상인데 마치 짠 것처럼 리로, 리더로 <laughs> 신캐 베지터를 쓰시는 분을 만났네요. 지티 덱에 파란색이 뭐 없나? 초사이언 쓰리 꼬공이도 있을 거고, 그죠? 아니면 굳이 리더로 쓰신다면은 뭐 울초도 있을 테고, 어, 이유를 모르겠네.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俺はどんなことがあろうが絶対に負けん。
나이스. 아, 적인가 보다. <laughs> 이게 완극 때문에 뭔가 파란색은 데리고 가야 되겠는데 파란색 쓸만한 게 없어서 그냥 어 나이스. 신캐를 쟤를 데리고 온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네요. 근데 저 정도 별인데 없을 수가 있나, 파란색이 뭐가? 와, 저렇게 오래 기다리신다고? 대단하시네. 일단 좀 맞아볼게요. 음, 탱킹도 일단 괜찮을 것 같은데 무엇보다도 그 매능을 누르면 피가 어차피 오십 퍼센트나 차서 뭐 특별하게 손해 없이 변신할 수 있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냥 얘로 맞도록 하겠습니다. 뭐 벌써 근데 궁을 쓰는 건 좀, 음, 뭐 저야 좋죠. 네.
오케이, 이제 변신할 수 있습니다. <laughs> 오케이, 피가 거의 풀피 됐죠? 아주 좋아요. 아, 필살기 했나보다. 아, 이런.
任せろ。
아, 까비. 음, 이제 저분도 변, 변하겠는데 이제? 어, 저 이런. 아, 참. 좀 말리네요 이번 판. 저분 덱이 솔직히 이렇게 무서운 덱이 아닌데 <laughs> 뭐 맞기밖에 안 하고 있네요. 미치겠네 진짜. 일단 이, 이, 일단 노뿔베로 맞고요. 오케이. 팔백? 아, 아니고요. 이거 피하면 끝난다. 어, 이거 뭐야? 이게 앞에죠. 아, 이런 씨. 일단 노뿔베로 최대한 맞아야죠 뭐, 그죠? 아직 괜찮습니다. 어, 아직 괜찮아요. 아, 피를 채워줘야 되나? 뭔가 지렌한테 써주고 싶으니까 아끼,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왜 이렇게 맞기만 하지? 지겠는데? 나이스! 아, 죽으려나? 퇴근 시켜볼까요 한번? 죽나? <laughs> 아, 기분 너무 좋은데? <laughs> 나이스. 아, 저 신캐 리뷰하는데 왜 제가 저렇게 죽어. 아, 민망하게. 아, 참. 안타깝네요. 네. 일단 노뿔베로 저 녀석 거의 뭐 타격 한 방에 궁 한 방이면 <laughs> 죽이네요. 근데 변신하고 나면 신애기로 바뀌기 때문에 노뿔베한테 솔직히 좀 약할 것 같긴 해요. 보니까. 일단 한번 해볼게요. 이거 필살기에는 그 버티기 금지가 없었죠, 그죠? 그치, 없었죠. 괜찮습니다. 아이고. 자, 이제 초사이어인포 오지터가 무서운데, 음, 오케이. 얘로 맞아봅시다. 나이스. 나이스. <laughs> 끝났다. 이건 끝났다. 이건 거의 끝났죠. 네. 어차피 상대는 버티기가 우브가 빠졌기 때문에 제가 라이징을 써도 뭐 큰 공격 없이 잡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그냥 써주고요. 한 명이라도 좀 확실하게 잡기 위해서 그냥 썼습니다. 나이스. <laughs> 근데 필살기 모션은 진짜 시원시원하네요.
아, 까비. <laughs>
このベジータ様の力を侮るなよ。
나이스. 끝났네요. 다음 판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修 行の足しにも ならん。
어... 우서바 덱이네. 완전히 우서바 덱이고 별이 좀 낮긴 하네요. 근데 좋아요 개수를 보면 일단은 리세 계정은 아니신 것 같은데 어, 별이 조금 낮긴 하네요. 네, 음... 그 울불개 때 리세로 시작하신 분인가? 아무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완극 별이 낮기 때문에 저분이 어, 베지터로 한번 각을 한번 내보겠습니다. 유튜브 각을.
ああ来いカカロット。
별이 제가 너무 압도적으로 높아서 어, 아프네. 왜 아픈 거지? 아니, 탱킹이 좋아야 되는 거 아닌가? 어, 왜 아픈 거지? 어, 이해가 안 되네. 까비. 아, 까비. 어, 저분 왜 이렇게 딜 세지? <laughs> 별이 낮은데? 어, 좀 약간 이해가 안 되네요.
オラがここだ。
어? 별이 낮, 낮은데? 오케이. 드디어 잡았습니다. 까비.
そんなもんか。
<laughs> 오케이. 아, 잘못 눌렀어. 이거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큰일 났다. 아, 실수했어요. 아, 실수했습니다.
相手
까비. 괜찮습니다. 어, 제가 별이 압도적으로 높기 때문에.
こっちだ。
<laughs> 나이스. 여기 다 빠졌다.
お めえに勝ち目はねえ。
아, 뭐야. 와, 씨, 여기서 바로 라이징 날라온다고? 오, <laughs> nice. Nice, nice. 이러면 이제 제가 많이 이기죠.
次は俺の番だ。
나이스. 이러면 유리, 많이 유리해지죠. 아, 많이 이기죠라는 말이 헛나왔는데 많이 유리해지죠. 변신해주고. 어빼 한번 노려볼까? 까비. 아, 필살기 후딜은 있네요. <laughs> 뭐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일단 진반이 먼저 잡아주고. 그렇지. 끝났네요. 이제 뭐 완극 나올 수 있나 뭐. 아, 아깝다. <laughs> 완극 나오면 잡아, 잡고 싶었는데 아쉽네요.
오케이.
これで終わりだ。
자, 이제는 녹색을 치워버렸기 때문에 신캐 베지터로 한번 각 한번 킬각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왜 데미지가 많이 바뀌지? 이해를 못하겠네.
さっさと。一番おいしいクソが調子に乗るなよ。これ以上貴様に付き合う暇はない。
오케이. 까비. 아! <laughs> 망했어. 오케이. 오케이. 어우씨, 망했어요. 어, 이번에는 또 탱탱이 괜찮네. 왜 지금 괜찮은 거지? <laughs> 아까 전에 뭐였을까요? 아, 천진반이 뭐가 있나? 아, 천진반 저 꽁캐는 텍스트를 아예 안 읽어봤는데 쟤 뭐 웃어봐 애들 뭐 올려주나 보네. 칠우주 애들이나. 아니, 왜냐면은 초반에는 저 깜짝 놀랐거든요. 데미지가 너무 많이 바뀌어가지고. 근데 지금은 또 그 정도 수준이 아니네. <laughs> 뭐지?
交代だ。
업소리 안 났고요. <clears throat> 오케이. 이렇게 하나 빼줬고. 오케이. 좋구요. 오케이. 드디어 잡았습니다. 아, 드디어 잡았어요. 아하. 아치가 하나 더 안 나왔고요. 망했다. <laughs> 망했다. 이제 죽을 것 같을 때 베지터로 바꿔야 되는데. 어봐, 이번에 지금 데미지가 안 박히는데? 천진반이 뭐가 있었나 보네. 아, 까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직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 아직 괜찮아요. 아직 괜찮아요. 필살기로 <laughs> 일단은 완극, 상대분이 완극이 별이 낮기 때문에 필살기 한 방이면 죽을 거거든요, 아마? 아, 뭐야. <laughs> 망했네. 자, 여기서 만약에 베지터로 완극이랑 울불결 둘 다 잡는다. 어, 별이 낮다고는 하지만 어, 이러면 인정 아닙니까? 그죠? 잡아볼게요. 잡아볼게요. 이거는 어차피 필살기 쓰면 한 명은 잡을 수 있고, 이건 잡았지 뭐. <laughs> 너무 센데 이거 필살기? 잡았고요. 자, 오케이. 자, 이제 카속업이 너 하나 있잖아, 그지? 해제 불가잖아. 나와줘야지. 데미지, 데미지 괜찮네. 하나만 더 나와줘 제발. 그렇지. 야, 괜찮은데? 이 별이 차이가 있다고는 하지만 괜찮네요 이거. 오케이.
어, 무슨 덱이야 이거? 어, 아, 신애기 덱. 신애기 덱이네요. 기본 베이스가 신애기에다가 울불개 이제 힘의 공명 받으려고 이제 리더로 놓은 것 같고요. 그죠? 육성 완극. 오케이, 좋습니다. 일단은 상대 녹색이 없기 때문에 신캐 <laughs> 리뷰하기 아주 좋네요.
手 加減はなしだ。
<laughs> 그죠?
全力でこいつまで遊んでや。
오케이. 오케이. 오, 데미지 좋은데? <laughs> 어, 뭐야 뭐야. 렉이야? 렉권이었어? 아, 참. 일단 카드 쪼개줍시다. 네, 카드 쪼개주고요. 어, 렉이 있어. 아, 이런. <laughs> 모르겠어 이거. 까비.
あいし、行くぞ。
아, 자, 탱킹 한번 봅시다. 아, 이 정도는 돼줘야지 그래. 아우, 좋아요. 탱킹 좋아요. <laughs> 탱킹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 만족스럽습니다. 아, 이거 렉이 있으니까 이 감이 막 이상해지네요. 약간. 아, 그 십, 십 카운트가 까지, 빠졌구나. 이십 퍼센트가 지금 없어지니까 데미지가 그래도 좀 느낌이 오네요. 체감이 좀 됩니다. 한 대 더 맞으면 어차피 헛소리 안 났고요. 그렇지, 잡았다. <laughs> 데미지 좋다. 데미지 좋다. 아이, 뭐야.
やらせねえぞ。
아하, 이 까비. <clears throat> 그렇지. 좋구요. <laughs> 뭐야, 눈치, 눈치 게임이야? 아, 참. 자, 유니크 게이지 일단 하나 빼주고요. 완벽하게 빼줬고요.
オラが
여기서 상대 카드도 다 깨, 깨졌어요.
まだ終わってねえ。
자, 늦었죠? 평타 친다 이제. 라이징 평타 친다. 느낌 온다. 평타 친다. 평타 친다. 평타 친다. 평타 칠 거잖아. 그렇지. <laughs> 아, 참. 이게 완극 나오고 나서부터 이게 가까이서 평타 치는 분들이 좀 있어가지고, 아, 그냥 주문을 외워봤습니다. 평타 쳐달라고. 어, 괜찮네요 일단. 자, 한번 좀 까다로운 애 치웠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俺の力の前では行くぞ。
그렇지, 그렇지. 카드가 파괴되고 기력이 다 없어질 뿐, 어, 저 정도 피해 추가 댐감이 없기 때문에 죽는다고 봐야 돼요. 그죠? 네, 별거 없습니다. <laughs>
ベジータ、
별거 없다는 이유가 뭐냐면, 그러니까 미리 알고 있으면 대체가 가, 대처가 가능해요.
こっからが本当の 勝負だ。
몰랐을 때가 문제인 거지. 모르면 사실 당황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미리 알면은 그냥 없어지면 매능 누르면 됩니다. 어, 끝났네 이 정도면. 용케이지 빼주. 어. 아, 이게 아, 사격 한번 있었으면 그냥 궁 쓰면 되는데 아쉽네요. 음, 아쉬워요, 아쉬워요. 일단은 유니크 게이지 빼주고요. 안 아프죠? <clears throat> 아, 망했다. 뒤로 가고 있었다. 아, 이게 상대방이 지금 버티가 있기 때문에 <laughs> 아, 좀 귀찮은데 이러면 집중 좀 해야 되겠네요. 상대 지금, 아, 망했다. 상대 지금 라이징도 안 썼을 텐데.
一番おいしいところは俺が。
<laughs> 오케이, 유니크 다 빠졌고.
この俺を退屈させて くれるなよ。
오케이, 여기서 라이징이 있을 건데 질러봅시다. 어차피 선택지도 없고.
これで終わりだ。
그렇지! <laughs> 이거는 이겼다. <laughs> 나이스. 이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건 이겼죠. 완극이 못 잡아요 얘를. 야, 두 방에 그냥 끝. 좋네요. <laughs> 아주 좋네요 이거.
ふん、無様だな。
음, 이번에는 뭐, 무슨 덱이야? 아, 신애기. 신애기네요, 신애기. 네, 신애기고. 오케이. 이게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느낀 건데, 나중에 편집할 때는 이제 그 신캐 베지터가 조금 그래도 좀 활약한 판 위주로 올릴 거긴 한데, 음, 초센포 오지터랑 <laughs> 녹불배가 좀 무섭긴 하네요. 그거 말고는 사실 요즘 메카에서 사실 메타에서 어이구, 어이구. 원기공은 사실 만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원기공은 모르겠어요. 근데 초센포 오지터랑 그 녹불배는 솔직히 좀 무섭네요. 저 신캐 베지터한테는. 까비. 랭킹 봅시다. 어, 아픈데? 왜 아프지? 까비. 렉이 있어요?
아, 아이고. 아프겠죠? 어, 엄청 아프네요. <laughs> 바꿔주고요. 나이스. 아, 뭐 잘못 눌렀어. 아, 특수기 누르라는 걸 실수를 했네요. 아, 나이스.
このベジータ様の力を侮るなよ。
욕소리 났고요. 이러면 한 명 잡을 수 있죠.
調子に乗るなよ。
저분 보니까 장비를 다 공격적으로 세팅해놨나 보네요. 왜냐면 제가 역속인데 딜이 박히는 게 제법 박히기도 하고, 저분 지금 체력도 그렇게까지 높은 건 잘 모르겠고 다 공격 위주로 세팅을 하신 것 같습니다. 거기다 젠카이 버프도 불지트한테 줬던 걸로 기억을 해서 음, 좀 데미지가 박히네요. 아프기도 하고 제가. 까비. 일단은 저기 뭐야, 블루 오지터가 빨별로 기억하거든요. 제가 기억하기로. 쟤한테 신캐로 한번 때려보고 싶네요 진짜. 음, 이거 맞은 다음에 변신하면 되겠네요. 자, 가봅시다. 어, <laughs> 데미지 좋다. 데미지 좋다. 어, 데미지 좋다, 좋다, 좋다. 아, 데미지 너무 좋네요 이거. 아, 아깝다. <laughs> 이건 잡을 수 있죠. 어, 잡는다고 봐야 돼요 이거는. 좋구요. 아, 진짜 지렌 세긴 세다. <laughs> 아, 까비. 이러면 신캐 베지터로 끝낼 수 있죠. 음, 이렇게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아, 필사이클 떴네. 끝났네요 그냥 이거는. 뭐 아무도 못 막을 텐데. 그죠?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ふん、無様だな。
네, 장비 세팅입니다. 뭐 사실 찐덱이 아니기 때문에 장비는 그냥 참고로만 봐주시고요. 신캐 한 줄 평 딱 잘라서 말씀드리면, 어, 딜량은 기대 이상이고 탱킹은 기대 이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렇다고 탱커로서 별로는 아니에요. 데미지가 좀 잘 박힌다 뿐이지 그 상대 기력을 계속 깎아주기 때문에 콤보 끊어주기도 좋고요. 변신 전에는 단 일 회긴 하지만 어, 오십 피 오십 퍼센트 이하가 되면 상대 일단 공격을 한번 무조건적으로 한번 끊어줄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사실 굉장히 좋았어요. 하지만 어, 피 자체로만 놓고 보면 생각했던 것보다는 피가 좀 많이 달더라고요. 한 대 한 대가. 그래서 그거는 솔직히 좀 아쉬웠어요. 아쉬웠는데 어, 데미지, 딜량 자체는 너무 잘 나와서 어, 얘가 진짜 방어형 맞나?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했습니다. 그러니까 젠버프 때문이라고 하기에는 그렇게 치면 탱킹도 되게 좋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젠버프 때문이 아니라 이 녀석은 뭔가 텍스트상으로는 댐감이 막 칠십 퍼센트나 되지만 탱킹이 조금 뭔가 아쉽다. 하지만 딜량이 굉장히 좋다 어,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